안녕하세요. 포천 로맨스다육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laughs> 어저께 유튜브에서, 네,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우리 제주다육, 자, 제주다육 정인님께서, 예, 식재 요청을 주셨습니다. 식재해서 보내달라고. 자, 그래서 제가 찜하신 화분 중에서 저 요렇게 예쁜 화분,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드리려고, 식재를 해드리려고. 자, 어디다가 식재를 해볼까요? 자, 우선 저는 요, 요 화분에다가 요 예쁜 구름새라는 다육이를 한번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구름새라는 다육인데 귀여워요. 자, 한번 식재를 해볼 거예요. 선인장 만드실 때는 항상 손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 깔망 준비가 안 됐네. 깔망 갖고 와라. 자, 네, 요거 다육이 식재하실 때는 항상, 예, 가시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알레르기는 없지만, 어우, 다육이 가시는 너무 아파요. 아시죠? 너무 아픕니다, 진짜. <laughs> 네, 자, 요렇게 깔망을 깔고, 자, 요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한번 선인장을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슈슈슈슈슈슈슈슈슈. 자, 깨끗하게 씻은 마사를, 자, 여기다가, 예, 바닥에다 깔고 흙을 털겠습니다. 자, 흙을 털어볼게요. 음, 귀여워요. 이 손바닥 모, 어, 손바닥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모양이. <laughs> 자, 저는 요걸 욕조로 이렇게 앞으로 두고 식재를 한번 해볼게요. 아, 귀여워. 자, 저는 여기다가 요렇게 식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귀엽죠? <laughs> 자, 우선 다육이 용토, 준비한 용토를, 자, 요렇게 수형을 잡고, 자, 예쁘게 모양을 잡아 보겠습니다. 달, 어, 선인장 식재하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셨죠? 이렇게. 아, 너무 예쁘겠다. 어떡해. 마무리는 항상 깨끗하게 씻은, 자, 작은 화분이면 이렇게 소립으로, 소립으로 마무리를 하셔도 됩니다.
자, 어, 요런 작은 분에도, 네, 요렇게 작은 선인장 식재하셔도, 어, 스티커 띄어야 되겠다, 우선. 스티커를 띄고, 자, 음. <laughs> 귀여워. 요런 거, 예, 요렇게 예쁘게 식재하셔가지고, 네, 꼭, 예, 키핑장이나 베란다에다 안, 안 내놓으셔도 돼요. 선인장은, 예, 전자파 차단이 된다고 하죠. 전자파 차단용으로도, 예, 많이 쓰고 있는, 자, 그래서 요런 거는 티비 옆이나 아이들 방, 아이들 방, 자, 컴퓨터 옆에다가, 예, 컴퓨터 옆에다가 쭉 진열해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예쁘게 한번 식재를 해봤습니다. 제가 요거 나머지 마자 하나 심고, 심고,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상세컷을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진짜 예쁘네. 자, <laughs> 다음에는, 다음에는, 오, 어마무시한 가시. <laughs> 어마무시한 가시가 있는? 와, 어, 보기만 해도 무서운데? 이 가시를 보기만 해도 무서운데요? <laughs> 자, 깔망을, 깔망을 제가 미리 준비를 안 해서, 자, 이렇게. 우후후후. 자, 이렇게 예쁜 화분에 선인장을, 자, 굵은 마사로, 자, 굵은 마사로 깔고, 와, 얘는, 와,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얘는 조심해야 돼요. 우와, 요렇게 살살살살. 자, 요 포트는, 네, 이렇게 눕혀서 흙은, 네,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가시에 찌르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원래 그 식재를 안 하는데 왜 식재를 안 해드리냐면은 화분을 다 할인해서 팔기 때문에 따로 별도로 식재는 안 해드립니다. 근데 제가 요거 영상도 찍을 겸 해서, 영상도 찍을 겸 해가지고, <laughs> 네, 요렇게 한번 식재는 해드릴게요. 식재하실 때는 요 뿌리 부분을 요렇게 집게로, 집게를 꼭 집어서, 집어서, 자, 준비하신 용토로, 자, 준비하신 용토로 요렇게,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가시는 무서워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우후후후후후. 우, 무서워. <laughs> 자, 이렇게 나무젓가락 이용하셔가지고, 나무젓가락 이용하셔서 그렇게 식재하셔도 됩니다. 자, 어, 제가 작년에 한번 가시에 호되게 찔린 적이 있어가지고 어우, 선인장만 봐도 이렇게 아주 그냥 벌벌벌벌벌 떨리네요. 잘못한 것도 없는데. <laughs> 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선인장 보니까 어우, 막 벌벌벌벌 떨리네요. 자, 잘못한 것도 없는데 떨려요. 이렇게 콕콕콕콕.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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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예, 용토를 알맞게 놓으시고, 자, 용토를 알맞게 놓으시고, 오, 네, 무섭습니다. 아주 무서워요. <laughs> 샥샥샥샥. 나무젓가락 이용해서 요렇게, 네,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선인장은 만지지 마시고요. 요렇게 살짝 마사를 눌 때, 들칠 때는, 예, 요렇게 핀셋을 이용하셔가지고 꼭 하시길 바래요. 선인장 찔리면 아파요. 오래 갑니다. 네, 오래 가요. <laughs> 자, 이렇게. 아우, 근데 이쁘다. 네, 예뻐요. 식재하니까 그래도 요렇게 예쁘네요. 어, 요런 선인장은 잘 죽지도 않아요. 잘 죽지도 않아가지고, 네, 와, 진짜 예쁘다. 어, 식재 잘했어, 잘했어. 안 찔리고 잘했어. <laughs> 성공! <laughs> 성공했습니다. 자, 요 선인장이, 어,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쁩니다. 저도 아직 무슨 꽃이, 무슨 색깔 꽃인지는 못 봤는데, 예, 농장에서 그러더라고요. 꽃이 참 예쁜 아이더라고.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와, 너무 예쁘다. 자, 제가 깨끗한 모습을 이렇게 깨끗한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흙은 치우고, 그래도 요거는 버리면 안 되니까. 자, 어떻게 변했을까요? <laughs> 요 아이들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자, 우선 그래도 살균 살충을, 살균 살충을 뿌리고, 자, 보자 보자. 얼마큼 예뻐졌나 보자. 쭈쭈쭈쭈쭈, 짜잔! 와, 너무 예쁘죠? 뺑삐화분에, 예, 뺑삐 공방분에 요렇게 예쁜 선인장을, 예, 식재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식물도 할인 판매하고 화분도 할인 판매할 때는 원래 식재를 안 해드려요. 근데 자, 특별히 제가 영상도 찍을 겸 해가지고 어, 선인장은 어떻게 심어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요렇게, 네, 힘, 어, 선인장은 사실 무서워요. 저도 무서워합니다. 근데 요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해봤습니다. 요렇게, 예, 수제 화분이라고 그래서 꼭 다육이만 심으라는 법 없어요. 요렇게 예쁜 선인장도 식재가 가능합니다. 어때요? 예쁘죠? <laughs> 자, 네, 오늘도, 네, 마무리하는 지금 시간인데 저도 택배 나갈 거 마무리 다 해놓고, 네, 요렇게 또 조금 여유롭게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저는 이렇게 예쁜 화분에 예쁜 아이들 심었을 때, 어, 저는 요럴 때 힐링이 돼요. 진짜 힐링이 됩니다. 자, 오늘도, 네, 수고 너무 많으셨죠? 네, 오늘까지 휴가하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부터 휴, 어, 오늘부터 휴가라 또 휴가 떠나신 분들도 계시죠? 네, 안전하게, 이 여름 진짜 너무 버티기 힘든 날씨인데 안전하게 제발, 예, 제발 안전하게 건강하게, 예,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로맨스다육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